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관우 목사입니다. 네, 눈꼽 큐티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침묵한 적 많죠. 네. 어, 하나님의 침묵의 유익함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의 침묵은 결국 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세상 가운데 수많은 사역자들을 통해서 확장하고 나눠서 듣게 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이웃의 목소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막 억울해하고 이유를 찾지 못한다고, 고난의 이유를 찾지 못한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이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확인하는 하루가 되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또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애가서 처음으로 볼 텐데 어제 수예배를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애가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 남유다의 처참한 패망의 현장을 목격한 예레미야가 그 끌려가는 현장에 있는 남유다 사람들을 보면서 극한 절망과 아픔을 호소하는 인간의 감정과 함께 분노와 격한 슬픔을 얘기하는 그런 것이 애가서입니다. 음. 어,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썼을 거라고 추정해서 예레미야 애가서이지만 원래는 애통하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이런 뜻의 이제 애가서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어, 수많은 어, 어려움 속에서 관계가 끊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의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했습니다. 어, 수많은 사람들의 관계가 어렵게 됐다, 무너졌다. 그런 사회와 조직이 남유다 상황이다. 전쟁의 상황은 다 모두 다 그렇습니다. 패망하고 먹을 것조차 확보되지 않는 그 상황에서 어떤 사람에게 여유가 있어서 남들을 배려하고 섬기는 것이 없어지는 것이 바로 전쟁의 상황이죠.
자신의 먹을, 먹을거리, 자신들 가족만 챙기기에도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릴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가 모두 다 깨져버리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제 관계가 깨지는 게 하나님의 관계도 깨졌다. 십칠 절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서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결한 자가, 지금 이 사람들이 뭐하고 있냐, 시온으로 손을 들고 있어요. 예배하고 있다. 그런데 불결한 자가 될 만큼 하나님께서 버려두고 있다. 최악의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그 모든 상황의 결과가 자신들의 불, 불순종, 거역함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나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음. 예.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불순종한 남유다의 백성들이 끌려가는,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든 행동이 불경건한 자, 불결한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손을 놓고 관계가 끊어진 상태 뿐만 아니라 주변 이웃들 자체도 이 상황에서 해결할 수 없는 다 무너진 조직과 사회가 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조차도 우리를 불경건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떨어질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과부가 불의한 자의 재판장에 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밤낮 얘기합니다. 거절하는데도 오고 거절하는데도 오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 그 불의한 재판장이 과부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그렇게 자주 애고가며 찾아오는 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그 마음 가운데 역사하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느 정도는 교만함이 있어요. 어느 정도는 육체의 잘남을 통해서 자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하죠. 그런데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없을 그때는 우리에게 약해진 상태, 약해진 마음, 약해진 심령이 있는 거예요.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정답이라고 호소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백 퍼센트가 되는 그 순간. 성경은 그 순간을 뭐라 하냐면 상한 심령이라 그래요. 상한 심령. 우리의 것이, 우리의 것들이 모두 다 약해지고 상하게, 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제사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절대 뒤돌아볼 수 없는 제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그 저자가, 애가서의 저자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그 모든 것이 답이 없을 때, 하나님조차도 우리에게 다 떠난 그 시점에서 오직 하나님이 무엇을 해야 되냐 했을 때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는 것이죠. 상한 심령으로. 과부의 그런 원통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멸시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이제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절 말씀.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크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이 상한 심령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반드시 이 기도를 받으십니다. 이 기도는 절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귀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것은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그 마음을 바라는 상한 심령이 돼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못할 때 하나님께 더 나아가십시오. 그럼 주님이 반드시 그 기도를 상한 심령으로 받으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 발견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